통영시의 발전과 어려운 지역 주민들을 위해 봉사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단체인 자원봉사협의회가 월례회를 가졌습니다. 26일 오후 통영시청 대강당에서는 자원봉사협의회 산하 26개 단위단체 운영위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통영시 자원봉사협의회 3월 월례회가 열렸습니다. 통영시 자원봉사협의회 서병원 회장의 주재로 진행된 이날 월례회에서는 4월 23일 개최되는 홀로 어르신 합동 칠순잔치와 자원봉사협의회 단일화재 활성화 사업비 신청, 각 단위단체 봉사활동 실적 제출 요청 등 협조사항 안내가 있었습니다. 홀로 어르신 합동 칠순잔치는 자원봉사협의회가 매년 개최하는 행사로 칠순을 맞은 어르신과 관내 독거노인이나 저소득층 어르신들을 위해 식전 공연과 축하식, 각종 이벤트가 진행돼 하루만이라도 어르신들을 즐겁게 해드리기 위한 취지로 개최하고 있습니다. 서병원 자원봉사협의회장은 회장직을 맡는 동안 화합하고 찾아가는 봉사단체가 되도록 성심껏 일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오는 3월 28일에는 광도천 일원에서 자원봉사협의회를 비롯한 새마을부녀회, 바르게 살기 위원 등 봉사단체들이 모여 겨우내 묵은 지역의 각종 쓰레기를 수거 처리하는 새봄맞이 국토 대청소를 실시할 예정입니다.